자, 포커스와 속의 세 번째 경기. 맵은 트위스티드 메도우고요. 정옥 선수가 오늘 투생 위주로 준비해 왔는데 아마 전부 다 투생을 쓰진 않을 거예요. 포커스한테 투생이라면은 인피한테 마킹이나 패머를 쓸 것 같고요. 이번 경기도 투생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라구 하니까 마킹. 야, 자, 투생 투생 해놓고 엊그제 이 맵에서 플라이 상대로 투생까지 해 보여주고 여기서 마킹. 자, 이 맵에서 마킹이 이게 속선수랑 어제 새벽에 좀 얘기를 했는데 포커스 대 포티튜드의 경기를 이제 어제 새벽 2시인가 쇼매치가 있었어요. 그걸 이제 봤었는데 포티튜드가 이 맵에서 마킹 운영의 끝을 보여줬거든요. 그거 보면서 아, 포티튜드 진짜 마킹 잘 쓴다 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포티튜드급으로 보여주면은 정옥 승리를 좀 딸 수 있을 거고, 자, 포커스 선수 어제 마킹에게 굉장히 좀 고통을 받았었거든요. 오늘도 아까 낮 5시쯤부터 포커스와 포티튜드의 쇼매치가 있었는데 포티튜드가 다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선마킹으로. 속 선수가 그걸 봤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결과만 있었던 것만 들었고 내용은 못 봤기 때문에 속 선수 그걸 봤으면 좀 참고를 했을 수 있겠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마킹 써도 그 볼트 던지면서 이거 잡고 시작하면은 잡을만 합니다. 깔끔하게 잘 잡았고 아이템도 최고급으로 나왔어요. 야! 어우. 아이템 하나, 힘3. 자, 마킹 거 봤습니다. 어? 이야! 펑! 다시 보내야겠는데요. 저 무조건 잡아야 돼요. 정호 이거 빨리 해야 되죠. 4팜이거든요. 지나가. 진짜 포티튜드식이네요. 일단 처음에 한번 찾아가지고 찾아서 오크 한번 박살내 놓고 돌아가면서 멀티. 자, 들어와서 일단 잡아줬고요. 자, 이것까지 찍어줄 수 있나요, 포커스? 이거 잡기 힘들겠네요. 라고 하니까 잡혔네요. 이거 크죠? 네, 잘 잡았고 4팜. 자, 이것도 다시 가서 지어야겠는데요.
자, 이제 멀티를 어느 쪽으로 할 것인가. 지금 자꾸 찾아다니는 거예요. 자, 여기 있나 봤는데 여기 없고. 자, 여기도 없어서 다시 끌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 그냥 텔포 타서 마킹 빨리, 그렇죠. 빨리 가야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움직이지 말고 서 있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그래도 동선상은 굉장히 좋은 게 오크가 여기 있어봐야 일로 못 가거든요. 아이템 진짜 말도 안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오크도 <laughs> 좋게 나왔어요. 근데 3을 못 찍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3을 찍어야 돼요, 무조건. 자, 이쪽에 없는 거 봤죠? 그럼 이제 아래쪽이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포티튜드가 여기서 찾아서 이 마킹으로 이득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footman 잘 지키고 있고 잡은 거 봤어요. 그럼 이제 약간 어느 정도 약간 비상 뜬 거 같은데, 자, 일단 발견. 자, 마킹 빨리 와야죠. 자, 올 것 같으니까 이제 본진 쪽으로 빠지면서 회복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원원원인데 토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아크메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스브가 없으니까 너무 느린데요? 하루 종일 걸리는데요? 아이고, deny 됐고요. 이거 footman 잡힌 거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항상 human 멀티 먹은 다음에 그 footman 잡히는 거 이런 거 교환 하나도 안 아까워요. two base 대 one base이기 때문에. 근데 스피드 부츠가 없는 게 너무 아쉽죠. 계속 스피드 부츠 있었으면은 그냥 우클릭해서 파시어한테 계속 던지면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다 던지고 싶겠는데요. 자, chieftain 나왔고. 아, 포커스도 여기 계속 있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싶을 것 같아요. 오거든요 이제. 맞나? 아, 이거 자꾸 멀티 던져야 내가 이기는 그림인데 맞나? 그렇죠? 이걸 잡고 멀티를 던져야 내가 이기는데 이거 맞나? 일단 늑대로 마킹피를 많이 빼긴 했는데 리젠링이 벌어준 게 많긴 하거든요. 자, 회피 부족. 자, 볼트 위치 너무 달죠.
자, 이거 싸그리 먹어줘야 돼요. 오크는. 이거 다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근데 human도 다 안 해주면은, 자, 그 다음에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느냐인데 잘 잡긴 했어요. 진짜 많이 죽이긴 했어요. 거의 다 죽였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수싸움이겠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까지는 양쪽 다 어느 정도 원하는 결과는 나온 것 같고, 일단 잡을 거 잡았고, human도 헤드헌터를 싹 다 죽여놓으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오크의 다음 사냥 속도가 엄청 크거든요. 엄청 느려져요. 자, 마킹 다시 돌아 들어가고요.
A town is under siege.
근데 마킹은 아크메이지가 아닙니다. <laughs> 그거 생각해야 돼요. 아크메이지는 water 하나 띡 던지면은 속도가 말도 안 되는데, 자, bash 이거 잡았죠? 이러면 뭐 war mill 짓는 거 아닌 이상은 잡힐 수밖에 없고요. 다시 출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 먹어야 되거든요. 오크는 멀티 먹어야 됩니다. 안 먹으면 뒤가 없어요, 정말. 자, 본진까지 왔고, 자, 이거는 일꾼 다 들어간 다음에 이 raider의 ensnare 타이밍을 봐야 됩니다. 이거 텔포로 못 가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이러면 얘 집 가는데 한 세월이에요. 근데 이거 cancel 시켜놓고 가는 것도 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ancel 시켜놨으면 당연히 여기 <laughs> 서 있겠죠. 아, 이거 마킹이 좀 벙찌긴 했는데요. 자, 두 번째 타워 완성. 이거 뭐 3tier 가서 멀티 먹어야 될지. 그냥 pillage. 자, 멀티가 없으니까 pillage 판단 좋아요. 근데 지금 burrow가 좀 늦었기 때문에 원래 멀티 타이밍을 땡겨서 이제 pillage로 먹고 싶었던 건데, 아니 그 홀을 인구수를 올리고 싶었던 건데 그게 안 되니까 pillage업까지 한 건 좋은데, 자, 50 압박이 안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A player's town are under attack.
50 압박을 좀 해줘야 되는데 말이죠. 돈은 멀티 있는 거 마냥, 예, 잘 들어오곤 있어요. 자, 마킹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있을 생각이고,
A player's forces.
근데 이게 멀티를 안 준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자, 마킹이 없으니까 여기 약간 내세상 됐어요, 오크. 자, 마나포시 아직 대마포 남아있고요. 자, 이쪽 가보는데 이쪽도 든든하거든요. 타워 꽤 잘 지어놨고요.
자, 이러면 이런 쪽을 잡으면서 반대쪽으로 멀티를 할 수밖에 없는 오크입니다. 근데 아직 오크가 조금 불리해 보이긴 해요. 멀티가 너무 늦었기 때문에 결국. 근데 약불리긴 해요. 약불리. 뭐 어마어마하게 불리하진 않고 약불리. 그렇기 때문에 휴먼도 질 수 있고, 예, 분명히 질 수 있습니다. 무난하게 휴먼이 계속해서 오크랑 비슷한 수준의 플레이만 하면은 지금 휴먼이 좀 더 좋긴 한데 오크가 휴먼보다 좀 더 잘하면 이제는 역전이 나올 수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양 선수 다 굉장히 좋은 플레이가 번갈아가면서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대마포 지역 이런 거 결국은 이게 완성 타이밍에 봐야 되거든요. 오크가 멀티 완성 타이밍에 휴먼이 한번 이제 70을 찍고 나올 텐데 그때 파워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50 깨는 것도 결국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뭐가 좋니 안 좋니 좀 봐야 돼가지고. 대마포 2개, 잠깐 이거 큰데요. 이러면 깨야 되겠는데요. 원래는 50 세이브 좀 하면서 이제 상대 완성될 때쯤 돈 세이브 많이 했다가 한 번에 막 70 찍으면서 돌격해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80대 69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크는 그쵸, 빠질 이유가 없어 보여요. 두들겨야 됩니다. 오크는 두들겨야죠. 무조건 두들겨야 돼요. Shockwave 두들기만 하죠. 두들기만 하면 돼요. 근데 본진 가는 게 좀 더 예뻤을 것 같기도 한데 타워를 확실히 좀 때려놓은 것도 있고 여기가 약해가지고. 텔포 페이크였어요. 당했어요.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아, 제대로 당했네요. 지금도 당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뛴 거거든요. 냅다 뛴 건데 너 또 포탈 탈 거야? 냅다 뛴 건데 <laughs> 페이크였어요. 하나 더 먹습니다.
A town is under siege.
50 유지하면서 약간 마킹의 이제 thunderclap 레벨 5 이후에 스킬을 바꾸는 거를 포커스도 고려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량전으로 게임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후반 갔을 때 동인구수 싸움은 확실히 마킹 레벨이 크면은 오크가 까다로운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뭐 0렙 차이는 많이 나야 되긴 해요. 페멀인데 페멀 멀티도 먹고 자원도 많은데 레벨까지 똑같으면은 페멀 안 한 쪽이 좀 억울하죠. 자, 잘 싸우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오크가 이길 수가 없는 교전이 당연한 건데 50대 70 싸움은 이길 수가 없죠. 자, 멀티 완성. 자, 이제 포커스는 5렙을 찍고 싸우고 싶을 텐데요. 자, 속은 급하게 하지 않고 먹고, 이거 그냥 먹고, 이것도 먹고, 그쵸? 5, 3 찍으면 되거든요. 먹고, 먹고, 먹고 진군해도 되고요. 5, 5, 5가 되면, 5, 3이 되면 그렇게 해도 되고, 여기 잡고 5렙 되면 그냥 이거 잡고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제가 볼 때 오크는 이거 버려야겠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한 번 더 돌릴 각이 나와야 오크는 기회가 있어 보입니다. 자, 아이템 오라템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뱀피나, 나왔네요. 예, 좋아요. 뱀피나 디보션 이게 나와야 그래도 좀 싸움에 버틸 수가 있고, 스킬 받고 오죠. 그렇죠. 마킹 5레벨을 이제 thunderclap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몰아줘서 아크메이지가 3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예, 마킹 5레벨 찍었습니다. 자, 5, 3을 같이 노려보는 것보다는 일단 마킹 5를 찍고 그 다음 해보겠다. 자, thunderclap으로 바꿔줬고. 자, 근데 먼저 들어가거든요. 먼저 들어가면 포탈 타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은 그동안이면 shockwave 몇 방을, 포커스 shockwave 누적시켜야 됩니다. 그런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타워 targeting 하나 만들어 놓고, 자, 두들겨야죠. 자, shockwave, shockwave, 어! 아, 오랜만에 보는데요. 포커스 웨이브 제대로였는데요. 지대로 박혔는데. 포커스 웨이브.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타워 targeting 언제까지 그런 치나요? 잘 바꿨고요. 예, 보고 있는 거예요, 종옥도. 아, 네, 대마포 먹고 한 방은 확실히 대마포도 nerf가 많이 돼가지고 좀 아프긴 하네요. 대마포 nerf되고 아케인타워는 buff돼가지고 대마포 먹고 한 방 쏜 거는 좀 오크 입장에서 너무 눈물이죠. 자, 4, 4, 5, 3 찍었고요. 일꾼 잡고. 이거 잡아도 오렙 안 됩니다. 경험치. 다 몰아줘야 되는데 이게 1레벨 때 먹는 경험치랑 4레벨 때 먹는 경험치랑은 달라요. 좀 레벨업 할수록 줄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 몰아줘도 오렙 안 되고. 자, 이거 포커스 반응 늦으면 게임 끝납니다, 여기서. 그죠? 미니맵 보이자마자 이번에는 오늘 본 반응 속도 중 제일 좋은 반응이었어요.
뱀피 2개. 아, 뱀피 2개 좀 아쉽죠. 뱀피 하나 있기 때문에 이제는 devotion이 나와줘야 되는데 말이죠. 자, 이 교전 정말 어려운 교전이에요. 오크 입장에서. 완벽하게 넓은 곳에서 싸워도 마킹 5레벨 되면은 이게 참 쉽지가 않은데, 지형이 좁고 정옥이 지금 마킹 위치가 너무 좋죠. 쇼케이블, 체인 라이트닝. 하지만 힐스가 human만 3장, 오크 없거든요. 오크 싸우면 안 됩니다. 그냥 어제 그 플라이였나요? 어제가 그제 플레이가 보여준 것처럼 그냥 여기서 포기하고 돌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정말. 자, 힐스 하나 더 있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까 오크가 그 힐스 살려고 나간 거였는데 속이 빠르게 잘 왔죠. GG. 자, 종욱 오늘 첫 번째 경기 2대1로 승리하면서 높은 고지 일단 좋은 시작을 기록합니다.